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조금 오랜만에 올리죠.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 일을 같이 하는 게 있는데 너무 바빴고요. 그리고 류나가 오늘 그 감기 때문에 저희 정말 식겁했어요.
네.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오는데 정말 심장이 뛰더라고요. 뭔 일 생겼나 하고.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네, 독감 저희 맞았습니다. 독감 예방주사. 여보, 지금 이 밤에 이 라면을 먹으면 어떡해. 지금 다이어트 하는데.
Why did you buy it?
나 그냥 얘기했을, 나 라면 샀어 라고만 얘기했을 뿐이야.
Why you buy it?
나 라면 먹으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Then buy different brand. Don't buy this brand because you know me, I like it.
브랜드, 이거? 알았어. 치즈 들어간 거.
Don't buy it anymore.
알았습니다.
I can't control myself when it's around <laughs> because it's not advertisement. Oh, by the way, it's not advertisement.
네. 네, 그렇죠.
Just I like this one.
네, 치즈 뾱뾱이라고.
Mm.
구독자분의 어떤 한 분께서 굉장히 좋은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이 국제결혼, 특히 이제 모로코 아랍 여자하고 저희가 7년째니까 결혼이 굉장히 오래전에 결혼을 했고, 또 이렇게 마치 이제 앞서 나가서 이 결혼을 한 사람으로서 조언을 해달라, 친구처럼 편안하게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Mm.
<clears throat> 국제결혼의 좋은 점 많이 있죠. 또 힘든 점도 있죠, 당연히. 일단 저도 지금 나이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43, 만 43인가 44인가 그렇죠. 근데 제가 20대 때부터 당연히 우리나라 여자들하고 연애도 많이 해봤죠. 그런데 저는 이제 이걸 말하고 싶진 않아요. 우리나라 여자 뭐 다 나빠, 뭐 외국 여자 다 좋아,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아요.
Mm.
네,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아니고요. 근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그래도 우리나라 여자들이 조금 늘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조금 아마 여러분도 국제결혼 하고 싶은 분들 중에 우리나라 여자들 중에서 좀 이런 게 좀 아쉬워, 그래서 국제결혼을 하고 싶은 분이 있을 겁니다. 저도 비슷해요. 저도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미국 여자, 일본 여자 원래 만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애플리케이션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딱 연결이 됐어요. 모로코 여자. 앱을 한 지 딱 애플리케이션으로 그 채팅을 한 지 일주일 만에 만났어요. 진짜.
상상도 못했죠. 저는 모로코? 아, 모로코가 어디야? 나 처음에 어딘지는 알았지. 제가 이제 격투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K1의 그 챔피언 중에 헤비급 챔피언 중에 바드하리라고 있습니다. 근데 바드하리가 모로코 네덜란드 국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모로코란 나라가 있는 건 알아. 그렇지. 근데 이제 이렇게 아내를 만날 줄은 몰랐죠. 네. 처음에 이제 저도 좀 무서웠죠. 이슬람교 입교해야 돼. 또 아내가 굉장히 독실한 무슬림이었고, 저는 이제 다른 건 다 괜찮아요. 뭐 술, 원래 뭐 맥주 하루에 500 한 잔, 뭐 독일 맥주 이런 거, 밀맥주 특히 흑 밀맥주 이런 거 있는데 굉장히 좋아해서 마시고, 돼지고기는 제가 딱히 즐기진 않았는데 돈코츠 라멘이라고 일본 거 라면 제가 좋아해서 잘 먹고 그랬었는데, 제가 가장 무서웠던 게 뭐냐면 라마단이었습니다. 라마단. 야, 이거 한 달 어떻게 이거, 대략 새벽 6시부터 밤 6시, 6시 반까지 12시간 이상을 어떻게 굶지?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근데 물을 안 마시면 내가 안 되는 사람인데. 근데 이제 좀 힘들지만 좀 저는 아내가 굉장히 좋은 여자라고 느꼈고 또 예뻤고, 그래서 아 그래 이런 여자를 아내로 얻는다면, 더군다나 나이도 저보다 13살이나 어린데, 그래서 아 그거 뭐 남자답게 할 수 있지. 근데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 나 처음에 나 다 할 거야. 나 무슬림으로 다 믿을 건데 나중에 우리나라에 모로코 여자 딱 오면 아니야, 나 그냥 뒤에 나가서 뭐 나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뭐 술 마시고 뭐 다 할 거야. 이러고 싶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종교를 떠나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성실하게 믿고 있는 사람인데, 근데 제가 종교적인 그 관점에서 말을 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다 할 거 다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건 남자가 아니다. 전 그 생각을 했어요. 그건 남자가 아니야. man 아니야.
Then, yeah, in my thinking, he's not a real man because he couldn't keep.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It's just a small promise.
그래, small promise야.
Small promise is nothing. If you do, yeah, fasting is nothing. Imagine like if you're going to check your body, they're asking you for fasting from 8 p.m. or 9 p.m. It's nothing.
뭐 병원에서 하는 거?
네. Yeah.
건강검진 여러분도 하십시오. 저 건강검진 했는데, 저는 비만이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전혀. 네, 그 반대였습니다. 근데 위험은 조금 있다고 했었어요. 네, 어쨌든.
그리고 Ramadan, it has There is a meaning of Ramadan while fasting to think of the poor people, then same times to cleansing and then detox our body.
디톡스. 그렇지.
Yes. Go and search about Ramadan in scientific way.
우리나라에서도 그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 거 또 유행했죠.
Mm.
네. 또 단식의 그러한 장점도 있었고. 근데 저는 그 불교 신자여가지고 예전에 단식 기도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밤샘 기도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제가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아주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뭐 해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또 뭐 있을까? 국제 결혼에 대한 인식. 예전에는요, 우리나라에서 혼혈이라고 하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혼혈이면 안 좋은 인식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 이제 그 <laughs> 두 글자인데 그 T자로 시작하는 그 나쁜 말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뭔 뜻인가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가 뭐 중학교 어디 나오고 뭐 고등학교도 뭐 이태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다녀가지고 혼혈인 아이들을 이제 가끔 봤는데, 그 좀 모멸적인 말이 있어요. 혼혈을 뜻하는. 근데 난 이게 뭔 뜻인가 했더니 나중에 수능 시간에 그 수능 그 공부할 때 영어 영문 그 문제를 풀 때 보니까 그 말이 alien을 뜻한대요. 그 외지인, 뭐 외계인. 그게 이제 수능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수능 그 문제집에 나왔거든요. 수능 그 연습하는. 그거를 보고 아, 이런 뜻이었구나. 말하면 큰일 나는구나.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근데 지금은 인식이 좋아져서 혼혈이면 막 아이돌도 되고 최근에 피프티피프티도 혼혈 멤버 문샤넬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혼혈이면 뭐 언어 이런 것도 좋고 뭐 언어적인 면에서 뭐 플러스 되는 면도 있고 많이 좋아졌어요.
Mm. Mm.
지금은 정말 인식이 좋아졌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내 국물까지 다 먹으면 어떡하냐 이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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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거 국물 먹으면 안 돼. 이거 나트륨 많아가지고 안 돼요.
없어, 뭐, 진짜. 여기 너 국물 없어. 조금, we insert 조금, 조금.
오케이.
Don't worry about it. Don't buy. Please. This is last one. Don't bring ramyeon, especially this one. Don't bring this one, okay?
그 라면이 돼지고기가 들어가는 게 많이 있는데 돼지고기가 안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I can't control myself.
제가 고른 건 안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은
If I'm getting fat, you dislike me?
아니, 그건 아니야 이거. 근데 여보가 나하고 결혼했을 때
Don't just say it. <laughs>
그때는 몸무게가 지금보다 많이 나갔습니다. 네, 그랬어요.
I was a popular 여보.
그래, 알아.
It's a popular, yeah, for Arabs.
Glamorous였어. Glamorous.
Okay. Then after I moved to Korea, I wanted to follow Korea style. Korea beauty standard.
네.
Not, but not 100%.
그리고 국제 결혼하면은 아직은 근데 우리나라에서의 인식이 그 독거로 혼자 사는 막 노총각인 분들이 막 그 뭐 나이가 많이 먹고 난 다음에 결혼을 하는 외국 여자들을 데려와서 결혼하는 걸로 인식이 돼 있는 경우도 아직은 있어요. 그건 사실이죠. 근데 저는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뭐 돈을 많이 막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벌지도 못했고 꼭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네, 그래서 한 겁니다. 지금 3년 이상을 했죠, 유튜브를. 네, 근데 많이 그동안 좀 몇 개 좀 영상이 좀 삭제된 게 많이 있어요. 아내가 좀 삭제를 좀 많이 했습니다. 또 뭐 있을까? 여보 또 뭐 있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 여보? 아, 그렇지. 내 이 얘기 하려고 했다. <clears throat>
I'm sorry if I look sleepy. It's 3 a.m. by the way. <laughs> Almost 3 a.m.
아, 2:40.
조금 so rude.
그래?
아 진짜.
다리.
I think Luna infected.
류나한테 옮았나?
아 여기. 아.
Hospital 가.
I can't swallow much.
이따가 약 먹어, 여보. 약 줄게.
그래.
내일 병원 가자, 여보. 이렇게 꼭 가끔 보면은 딸 같고, 응? 막 보호를 많이 해줘야 되고, 또 손도 많이 가요. 확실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제 아내 친구들 보면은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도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서는 사회적인 약자죠. 모르는 것도 많고 귀화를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손이 많이 가고 또 그런 거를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다면, 감안을 할 수 있다면 저는 과감하게 그리고 국제결혼 배우자를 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꼭 모로코 여자, 아랍 여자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여자든 간에 우리나라에서 페미라든가 여러 가지 좀 문제가 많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눈을 조금만, 젊은 남자분들이 좀 과감하게 눈을 좀 돌려보면은 그거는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모님하고 충분히 대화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하는 게 좋아요. 제가 나쁜 선례를 하나 알고 있는 게 있는데, 나이가 많은 우리나라 남자분이 아주 나이가 어린 20대 초반에 모로코 여자랑 결혼을 했는데 그 남편한테 맞았어, 그치?
Mm.
남편한테만 맞은 게 아니라 시어머니한테도 많이 맞았어요. 근데 주로 때린 사람은 시어머니고, 정확히는 시어머니가 많이 때리고 남편은 그냥 그 방관을 한 거죠.
Then,
알면서.
mm.
자식도 있는데, 어? 자식도 있는데. 나중에는 그 여자가 병원에 올 때 막 상처가 있으니까 의사가 이거 혹시 경찰 불러줄까요? 이랬는데
And she was afraid
그 여자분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지 마세요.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because he wanted to take the daughter, her daughter.
그치. 자식을 또 뺏을 수 있으니까.
Mm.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제 그 여자분의 이제 사연을 DM이나 이런 걸 봤는데 상처, 막 녹음, 막 진짜 이런 걸 봤는데 진짜예요. 맞은 거 보면은 막 우리나라 그 돌 있죠, 수석. 그걸로 머리를 시어머니가 때리기도 하고 싸대기도 갑자기 때리고, 어? 근데 그 여자, 그 시어머니가 한 얘기를 들어보면 막 욕이 막 난무하는데, 너는 외국에서 X만 갖고 왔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 그 얘기 딱 듣고 이게, 아, 그래, 우리나라에서 결혼하면 보통 혼수를 여자가 가져오니까, 근데 이 혼수를 안 가져왔기 때문에 이 시어머니가 자기가 혼수를 안 받았기 때문에 이 며느리한테 화가 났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은 그 여자분이 나중에 그 딸을 데리고 그 외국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뭐라고 표현하냐? 쉼터. 그렇지. 그 쉼터로 도망을 갔어요. 이혼을 한 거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소한 부모님에게만큼은 국제결혼을 하고 싶은 분은 충분히 대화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If I were this Ajumma, I will.
아줌마?
She is Ajumma, old woman, mother-in-law.
할머니지, 할머니. 왜냐면 남편이 나이가 많았어요.
할머니, yeah.
그거.
Oh, yeah. This harmony, I will thankful and then give, I will treat very well my daughter-in-law.
할머니, 할머니.
I will give her a lot of presents and really take care of her. Why? Because my son is a very old man. And then he married a young 18 years old and then gave a birth, gave them a beautiful daughter. Okay, you need to thankful. But she was just hitting her and then say to her really bad word, didn't treat her well. I can't understand some of the mothers, really, I can't understand. And then I'm sorry, but it's fault of this Moroccan girl and then her parents.
이런,
Yeah, because she married the old man in 18 years old. Why she didn't complete her university studies, and then why her parents accepted marry her their daughter to marry this old man. Yeah. So it's everyone's fault. And then who's the victim in this whole story?
딸, 딸.
Is the youngest daughter.
그렇지.
Because now she's living really, really bad life. And then, yeah, without talking about details.
그렇죠. 네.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고요.
Mm.
근데 제가 이제 어쨌든 가정의 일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떻게 할 수는 없었고, 다만 그 여성에게 뭐 법적인 조언 같은 것만 해주고, 예, 그렇죠.
Mm.
법적인 조언만 해줬습니다. 자, 어쨌든 뭐 그런 일도 있다는 거 얘기를 하고 싶었었고, 저는 어쨌든 아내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고요. 그리고 대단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의 그 커리어를 완성을 해 나갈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좀 도움이 됐을까요? 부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젊은 남자 여러분, 부디 힘내시기를 바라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Your voice is so good.
졸려?
<laughs> It's making me sleep.
미안하다. 그게, 좀 그래.
Your voice is good, really. You need to make your own talking show. What do you think?
ASMR 할까? 이거? 막 자는 거. 이렇게 자는 거.
ASMR. Yeah, 진짜 I'm 졸려 because of you.
이거? 응.
아, 진짜 난 피곤해. 아, I'm headache now. 아, 어, 그래.
약 먹고 자. 알았지? 근데 원래 이렇게 야식 많이 하진 않아요. 오늘 제가 좀 어쩌다 유혹을 해가지고 라면으로 제가 유혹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을 뿐이지. 그래. 자, 나 조금 운동하고 잘게. 감사합니다, 여러분.